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이스타사의 토카레프 에어코킹 핸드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색상은 두 가지가 출시했고요. 블랙 색상과 그레이 색상입니다. 둘 다 어차피 구성품이나 이런 건 똑같으니까 블랙 색상을 기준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? 맨 위에 주의사항 종이가 이렇게 있고요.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. 안에는 비비탄, 박스 안쪽에는 사용 방법이 적혀 있으니까요. 이것도 한 번씩 읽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본체는 이렇게 탄창이 하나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사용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탄창 멈치를 눌러주고요. 탄창이 이렇게 빠지죠. 이 상태에서 비비탄을 넣어줍니다. 비비탄은 동봉된 비비탄을 사용하시면 되고요. 나중에 따로 추후에 부족했을 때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하나씩 넣어줄 수 있고요. 밑에 쪽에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요. 이렇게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. 이 안에 비비탄을 이렇게 부어 넣어서 비비탄을 저장할 수 있고요. 비비탄을 채워놓은 상태에서 문을 닫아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비비탄 밀대가 이렇게 있죠. 이 밀대를 아래로 내려주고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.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탄창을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흔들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비비탄이 올라가게 되고요. 자, 이렇게 비비탄이 채워졌죠? 꼽아 넣어주고요. 자, 끼워진 게 확인이 됐으면은 당겼다가 놔줍니다. 자, 장전이 됐죠? 장전이 된 상태는 이렇게 해머가 코킹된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방아쇠에 손가락을 올리고 원하는 타겟에 격발. 간단하죠? 확인해야 될 거는 한쪽에 보면은 안전장치가 있고요.
가스 밸브처럼 생겼죠? 이 상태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안전이고요. 이 상태에선 방아쇠가 눌리지 않습니다. 장전을 하고 안전 상태에서는 격발이 되지 않는 거겠죠? 다시 격발을 할 때는 밸브를 이렇게 돌려주고 격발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사격을 하고 비비탄이 다 되니까 슬라이드가 딱 스톱이 걸리죠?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비비탄을 다시 채워넣고 꼽아준 다음에 슬라이드 스토퍼가 있습니다. 이거를 아래로 내려주면은 장전이 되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격발을 하면 됩니다. 스톱이 걸린 상태에서 방아쇠를 당기면 안 되고요. 그러면은 총에 상당한 무리가 갑니다. 그래서 슬라이드 스톱이 걸린 상태에서는 절대 방아쇠를 누르지 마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다시 당겼다가 놓는 방식으로도 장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토카레프도 토이스타 에어코킹 권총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총을 뒤집은 상태에서 장전을 하게 되면은 비비탄이 있어도 슬라이드 스톱이 걸립니다. 항상 장전을 할 때는 슬라이드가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장전을 해야 슬라이드 스톱이 안 걸리고 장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재밌는 기믹을 넣었는데요. 해머를 따로 이렇게 코킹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머를 작동시킬 수 있고요. 그렇지만 비비탄을 넣고 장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격발은 되지가 않습니다. 사용 방법은 다 확인이 된 것 같네요. 자, 분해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분해하기 전에는 먼저 탄창을 제거해주고요. 이 오른쪽 면에 있는 핀을 뒤로 당겨서 빼줍니다. 이렇게 빠졌죠? 이렇게 장전을 해주고요. 장전된 상태에서 스토퍼를 올려주고 반대편에 튀어나온 곳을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뽑아주면은 간단하게 빠지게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잡아주고 이렇게 딱 맞춰졌죠? 격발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앞쪽으로 밀어서 이렇게 분해를 해주면 됩니다. 자, 슬라이드 쪽을 분해할 때는요, 챔버를 앞쪽으로 밀어주고요. 이 상태에서 노즐을 뒤쪽에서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됐죠. 챔버를 위로 들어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스프링과 배럴이 같이 빠지게 됩니다. 이 앞쪽에 C클립을 이런 식으로 집게를 이용해서 들어 올려줍니다. 빠졌죠?
그러면은 배럴 앞쪽에 이렇게 캡처럼 돼 있어서 앞쪽을 뽑으면은 이렇게 분해가 되고요. 빠져. 이 상태에서 슬라이드를 살짝 벌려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아웃 배럴을 분해를 해주면 됩니다. 상부 슬라이드는 분해가 다 됐고요. 자, 하부를 분해해 보겠습니다. 이 클립은 원래 이렇게 고정해 놓으면 되는데 분해할 때는 그냥 가볍게 당겨주시면 제거가 되고요. 그립은 안쪽에 이렇게 돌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걸쳐준 다음에 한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레버가 돌아가죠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면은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반대쪽에는 이런 다리가 없기 때문에 분해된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분해가 되죠. 그 다음에 이쪽에 핀이 이렇게 있죠. 이 핀은 쇠막대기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분리가 됐죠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면은 트리거 뭉치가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전 레버가 있죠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가볍게 빠지게 됩니다. 자, 탄창 멈치는 이렇게 일자 나사가 있죠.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돌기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잠금을 풀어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간단하게 뽑을 수 있습니다. 이 쇠 부품이 있죠. 걸쇠 부품을 반대쪽에서 눌러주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제거가 가능합니다. 랜야드 고리는 이런 식으로 당겨서 뽑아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부까지 전부 다 분리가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토이스타사의 에어코킹 토카레프 핸드건을 살펴봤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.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